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만난 자라는 주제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몇 주 전에 중고등부 친구들과 함께 나누었던 말씀입니다. 어떤 말씀을 전할까 기도하는 가운데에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동일한 말씀을 나누기 마음을 주셔서 이 시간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옆 사람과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말씀 가운데 큰 은혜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예, 오늘 본문은 특별히 예수님께서 이제 여러 천국 복음들을 비유로 말씀해 주시고, 그리고 여러 기적을 베푸시고, 그리고 많은 무리들이 그 기적을 보고 예수님을 따르는 무리들이 이루게 되었을 때에 이제 예수님께서 갈릴리 맞은편 거라사인 땅에서 이제 귀신 들린 자를 쫓으시고, 그리고 다시 돌아왔을 때에 많은 무리가 이제 예수님이 다시 오셨다라고 하는 이 본문 가운데 놓여져 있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이젠 다시 오셨을 때에 회당장 야이로라 하는 사람이 이제 예수님 앞에 찾아와서 예수님을 뵙고 이제 그 발 아래 납작 엎드려서 간구하게 됩니다. 그 간구의 내용은 무엇이냐면은 이제 내 어린 딸이 죽게 되었는데 예수님께서 오셔서 내 어린 딸에게 손을 얹어 그로 구원을 얻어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라는 간청을 드리게 됩니다. 이것은 이제 예수님께서 천국의 복음들을 전하시고 많은 기적들을 베푸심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이제 어떠한 분이시고 어떠한 일을 행하실 수 있는 분이신지 아시기 때문에 이제 회당장 야이로는 이제 예수님의 발 앞에 엎드려서 간구하게 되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제 회당장 야이로의 집에 초청을 받아서 이제 그 집에 걸어가게 되어진 것이 오늘 본문의 배경입니다. 이제 오늘 본문이 시작되어지는데 이제 회당장 야이로의 집에 이렇게 걸어가고 있는 길입니다. 그때에 이제 많은 무리들이 이제 예수님께서 또 어떠한 일을 행하실까 하면서 많은 무리들이 이렇게 서로 밀면서 이렇게 예수님의 뒤를 걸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때에 예수님께서는 갑자기 가던 길을 멈추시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삼십 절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그 능력이 자기에게서 나간 줄을 곧 스스로 아시고 무리 가운데서 돌이켜 말씀하시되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하시니. 아멘. 분명히 많은 사람들이 서로 밀면서 이렇게 갔기 때문에 부딪힘이 잦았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예수님께서는 방금 읽었던 말씀과 동일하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예수님께서 능력이, 예수님에게 능력이 나간 줄을 아시고 어떠한 여인을 드러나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는 왜 어떠한 여인을 드러나게 하셨을까요? 많은 부딪힘 가운데서 그냥 지나치실 수도 있으셨을 것입니다. 그리고 분명한 목적지 야이로의 집이 있기 때문에 한, 그 와중에 한 여인을 드러나게 하신 것에 대한 의문이 드러나게 됩니다. 그렇지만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그 여인을 통해서 하시고 싶으신 이야기가 있기 때문에 그 여인을 드러나게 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한 가지 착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 착각은 무엇이냐면은 예수님께로 나아가려면은 내가 너무나도 죄가 많기 때문에 예수님 앞에 나아갈 수 없어요 라고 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살아가면서 예수님과의 관계를 자꾸만 맺으려고 하는데 그곳 가운데서 주저하는 것이 예수님과 나 사이에 이 죄의 담이 있기 때문에 예수님을 가까이 할 수 없다라는 우리 안에서 착각이 일어나게 되어집니다. 그렇지만 오늘 본문 가운데서 예수님께서는 이 여인을 들이키시면서 어떻게 하시냐면은 그렇지 않다라고 말씀하고 있으신 것입니다. 여러분들 회당장이라는 사람을 보게 되면 혹시 어떠한 사람인지 아시나요? 그 당시에 이제 말씀을 전하는 곳이 회당이었습니다. 그 회당 가운데서 회당장이라고 하면은 어느 정도의 권력을 쥐어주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기에는 어떻게 생각하냐면은 아, 예수님을 그 집에 초청하려면은 아, 회당장쯤은 되어야지 예수님을 초청할 수 있구나라는 이런 착각에 빠지기 십상입니다. 그런 상황 가운데서 예수님께서는 오늘 본문 가운데에 아무것도 없는 것 같고 부정한 여인 같은 한 여인을 이렇게 드러나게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달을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 위해서는 우리의 어떠한 가진 재산, 어떠한 환경, 나의 죄의 문제 이런 것들에 연연할 필요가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왜냐하면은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누구나 우리를 초청하고 계십니다. 초청하셔서 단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준비가 되어 있는 자를 우리에게 초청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 가운데 우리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내가 어떠한 초청을 받았는지, 그리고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내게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깨달으실 수 있는 축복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이 여인은 어떠한 여인일까요? 오늘 본문 가운데 이 여인은 열두 해를 혈루증으로 앓은 여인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혈루증이라는 것은 어떠한 거냐면은 몸에서 피가 나오는데 그 피가 멈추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이 혈루증은 구약의 말씀에 보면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유출병 혹은 유출하는 자라고 해서 그 혈루증을 앓는 자는 부정한 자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레위기 십오 장 십구 절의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어떤 여인이 유출을 하되 그 유출이 피면 칠 일 동안 불결하니 무릇 그릇 만지는 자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요. 아멘. 단순히 여자의 생리적인 그러한 피가 흐름에 있어서도 부정하다라고 이렇게 표기하고 얼마 동안 그 기간을 가지면서 정함이 될 때까지 기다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당시의 사람들은 이 유출병이 있는 여인을 부정하다라고 해가지고 무리 가운데에 껴주지도 못하고 섞이지도 못하게 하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열두 해를 혈루증으로 앓은 이 여인의 삶은 어떠하였을까요? 맨 처음에는 사람들이 이 여인을 부정하다라고 하면서 이렇게 저리 가라, 멀리하라 이런 모습들을 봤을 거예요. 그렇지만 이것이 쌓이고 쌓이다 보면은 어떻게 되나요? 여인에게는 이제는 사람들 자체가 두려워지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은 모르는 이 아픔을 가진 자만의 그 깊은 구렁텅이로 스스로가 빠져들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단순히 하루 이틀이 아니라 십이 년 동안 앓았다라고 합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 여인이 그동안 이 혈루증을 낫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노력을 했겠습니까? 마가복음 오 장 이십육 절입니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많은 의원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고 있던 것도 다 허비하였으되 아무 효염이 없고 도리어 더 중하여졌던 차에. 아멘. 이 여인은 이 십이 년 동안 혈루증을 낫기 위해서 소문을 마, 소문, 소문 가운데 이 의원이 좋다, 이 병을 고칠 수 있는 사람이 있다 라고 한 곳을 수없이 많이 찾아다녔을 것입니다. 단순히 찾아다닌 것이 아니라 그것을 낫기 위해서 그동안 자신이 모았던 그 재산들을 쏟아부었을 것입니다. 병을 낫게만 해주신다면 어 저기가 잘 고쳐진대 라고 하면 그곳이 어디든지 찾아가서 아마 그 병을 고치기 위해서 노력하였습니다. 어, 병을 앓으신 분들은 아실 텐데 우리가 어떤 아픔을 가지고 있을 때 가장 두려운 것이 혹시 어떤 것인지 아시나요? 그것은 내가 어떠한 병인지를 모른다라는 것입니다. 분명 나는 아픔이 있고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이것이 무엇인지를 모르는 것입니다. 그 어느 병원에 가봐도 이 병이 어떠한 병이다라는 이 사실을 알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만약에 막 심장이 갑자기 두근두근대고 너무 두근두근대서 이 병이 어떤 건지를 찾기 위해서 병원에 가는데 그 어느 병원에 가도 이 두근두근대는 이유를 못 찾는 것입니다. 그럴 때가 가장 두려운 거 아닌가요? 그렇다면 우리가 진정한 명의라고 하는 사람들은 어떠한 사람들인가요? 그 사람들은 다른 것을 잘하는 게 아니라 좋은 약을 잘 짓고 이러는 게 아니라 정확한 진단을 잘하는 사람들이 명의라고 합니다. 그래서 나의 증상을 알고 나의 병명이 어떠한 것인지를 명확히 알아야지 그에 맞는 약을 쓰고 나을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에 그 오신 목적에 대해서 마태복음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구 장 십이 절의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원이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래야 쓸데가 있느니라. 아멘. 이 마태복음의 마태는 어떤 사람이었나요? 세리장이었어요. 세리. 그, 그, 그 민족 가운데에 그 세금을 걷어가지고 납세하는 사람. 그래서 자신의 온갖 안 좋은 것들, 그런 것들을 주변에서 죄인들이라 이렇게 칭하는 사람이었어요. 그 함께 있는 그 모습을 보시고 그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님께 뭐라 그랬냐면은 왜 죄인들과 함께 거하십니까? 라고 했을 때에 방금 읽었던 말씀을 예수님께서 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 가운데 오실 때에 건강한 자들에게는 의원이 쓸데없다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병든 자에게라야 의원이 쓸데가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예수님께서는 병든 자들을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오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날 연약한 우리에게도 예수님께서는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오신 이유신, 이유는 스스로 거룩하다라고 생각하는 그 사람들을 위해서 온 것이 아니라 나의 연약함을 예수님 앞에 토해내고 어떻게 해서든지 예수님을 붙잡으려고 그 소망하는 그 사람들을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난다는 것은 이러한 것들입니다. 부정한 것들이 정한 것이 되고 깨어졌던 관계가 회복되어지는 것이고 연약한 우리가 다시금 강한 자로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망으로 갈 수밖에 없는 우리들을 생명으로 인도해 주신 분이 예수님을 만난 자들의 특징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 가운데의 혈루증의 여인에게는 어떠한 일이 일어났나요? 십이 년 동안 온갖 좋다는 것을 다 해보고 병을 낫기 위해서 힘썼으나 그러지 못하고 절망하던 중에 예수님의 소문을 듣게 되어집니다.
예수님께서 천국에 대한 복음을 선포하시고 귀신 들린 자들을 내쫓으시는 그, 그 소문을 듣고 이 여인은, 이 혈루증 여인은 세상에 그 어떤 좋다는 의원들이 나를 낫게 해줄 수는 없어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시는 그 예수님이라면은 나를 이 고통 가운데에서 해결해 주실 것이다 라는 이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예수님께 나아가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여러분들 생각해 보십시오. 이 여인이 그 예수님 앞에 나아가기까지 얼마나 많은 절망 가운데 있었겠습니까? 이 여인은 어떠한 자라고 말씀드렸나요? 혈루증이어서 부정한 자다라 그랬습니다. 부정한 자가 그 많은 무리들 사이에 가게 되면은 어떻게 되죠? 분명히 돌팔매질을 당해서 죽게 되어집니다. 근데 예수님의 주변에는 어떻게 돼요? 그냥 제자들만 있는 것이 아니라 회당장 야이로랑 이렇게 걸어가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해요? 많은 무리들이 함께 동행하였다라 그래요. 그 앞에 나아가기까지 얼마나 큰 절망이 있었겠어요. 이 절망은 경험해보지 않으신 분은 모르실 것입니다. 내 안에 어떠한 상처로 인해서 내 이 상처가 드러나지 못하고 많은 사람들 앞에 보여지지 못하는 그러한 삶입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과 어떠한 교류도 못하고 있고 예수님을 만나야 하는데 그 무리들을 이렇게 비집고 예수님을 불러 세울 수도 없었기 때문에 이 여인의 마음 가운데에서는 절망뿐이 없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이 여인에게는 한 가지 생각이 또한 있었습니다. 그 생각은 무엇이냐면은 오늘 본문 마가복음 오 장 이십팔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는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얻으리라 함일러라. 아멘. 이 여인의 생각 가운데에서는 어떠한 것이 있었냐면은 내가 예수님의 옷자락에라도 손이 닿는다면은 이 여인은 구원을 받을 것이라는 그 믿음이 이 여인에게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믿음이 그 많은 무리들 앞에 내가 드러나는 것, 겁나는 것, 이것보다 더 컸던 것이 이 예수님의 옷자락만이라도 내가 잡고 싶다라는 이 믿음의 고백이었던 것입니다. 이 원문 가운데서는 이 옷자락이 단순히 여기 이런 옷의 끝이 아니라 이 당시에 많은 유대인들이 입고 있었던 그 우리가 그림에 보면은 옷, 옷에 그 술 있으신 거죠. 이렇게 길게 늘어뜨린 그 술. 그 술에 살짝 닿기만 해도 내가 나을 것이다 라는 이 믿음이 여인에게 있었던 것입니다.
그것은 이 여인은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정확히 알았다는 것입니다. 나의 그 연약함을 해결하려고 내가 어떠한 십이 년 동안 온갖 힘을 다 썼었으나 그 어느 곳에서도 그 좋다고 하는, 그 용하다고 하는 그 의원들도 이 나의 연약함을 만져줄 수가 없고 고칠 수가 없었던 이 연약함을 예수님이라면은 그 예수님의 행하신 일들을 통해서 그 소문을 들은 그 예수님이라면은 나의 이 연약함을 어떻게 해서든지 해결해 주실 수 있을 것이다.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면은 반드시 이 일들을 해결해 주실 것이다. 라는 이 믿음의 고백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간절한 믿음이 이 혈루증 여인을 그 공포, 그 무리들의 공포 가운데서 그 앞까지 가게 하는 그 믿음이 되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이 여인은 예수님의 옷자락에 손을 대어지게 됩니다. 이때 이 여인에게 드러난 일들은 이러한 것입니다. 마가복음 오 장 이십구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에 그의 혈루 근원이 곧 마름에 병이 나은 줄을 깨달으니라. 아멘. 십이 년 동안이나 용하다는 의원을 찾아가고 그리고 병을 고치려고 어떠한 노력을 다 해보았는데 해결되지 않는 그것이 예수님 앞으로 어떻게 해서든지 비집고 나아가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졌을 때에 그의 혈루 근원이 곧 말랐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피가 멎었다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 근원이 사라졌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단순히 병만을 치료하시는 분이 아니라 그 근원의 깊은 것을 만지시는 분이십니다. 곧 본질을 변화시킨다라는 것입니다. 사망으로 갈 수밖에 없는 우리들을 생명으로 이끌어 주시고 죽음으로 갈 수밖에 없는 우리들을 부활로 이끌어 주시고 그 물인 것 같았던 그 단순한 물을 가장 맛 좋은 포도주로 변화시켜 주셨고 마라의 그 쓴물 같았던 것을 단, 단물로 변화시켜 주셔서 마실 수 있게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님을 만난 자들이 일어난 변화입니다. 이에 예수님께서는 능력이 나간 것을 아시고 이 여인을 불러 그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 여인은 자신이 부정함을 알기 때문에 두렵고 떨리는 마음이었습니다. 몸에 병의 혈루의 근원이 마른 것을 알고 몸이 나았음을 깨달아서 기뻐하였지만 그 반면에 또한 두려웠던 것은 예수님께서 내게서 능력이 나갔는데 그 능력 나간 출처가 어디냐 이렇게 둘러보았을 때 두려웠던 것이 그거였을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압니다. 혈루증이라는 것을. 그래서 이제는 돌로 쳐 죽임을 당할까봐 두려움 가운데에 예수님께서는 그 여인을 이제 일으키셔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오 장 삼십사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아멘. 이 여인이 예수님께 들은 말은 무엇이냐면은 단순히 그 질병에서 해결받은 것이 아닙니다. 그 여인이 그 혈루의 근원이 마름에 기뻐하였지만 예수님께서 불렀을 때에 그 두려워 떨며 그 마음의 요동침이 있을 때에 예수님께서는 무엇이라고 말씀하시냐면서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단순히 그 질병에서의 해방이 아니라 그 영혼의 깊숙한 상처와 문제를 해결해 주신 것입니다. 그 혈루의 근원을 마르게 하셨고 그리고 그 두려워 떨며 있을 때에 평안히 가라 라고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또한 아무런 예수님과 상관없는 그 존재였던 그 여인을 이제는 단순히 여인아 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딸아 라고 말씀하시면서 이제는 예수님과의 관계가 맺어졌다라는 것을 이야기해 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단순히 피의 멈춤이 아니라 그 영혼 깊숙한 그 상처 자체를 어루만져 주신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이러한 마음을 가지고 있어야 될 것입니다. 어떠한 마음을 가지고 있든지 어떠한 상처를 가지고 있든지 남들은 아무도 모를 것입니다. 그렇지만 저는 압니다. 아, 제가, 제가 여러분 상처를 아는 게 아니고 본인은 압니다. 나에게, 남들에게 보여주기 싫은 그 크나큰 상처들이 있는 것. 그 상처들은 남들은 얼마나 큰 상처인지 도무지 모릅니다. 그렇지만 본인은 압니다. 이 상처를 회복하려고 내가 사람들에게도 붙들어 봤고 좋은 멘토들에게도 찾아가 봤고 친한 친구들에게도 가봤지만 내게서 회복되어지지 않는 이 연약함들을 발견할 때가 있을 것입니다. 이때에 예수님을 붙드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만나시기를 바랍니다. 이 예수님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그 연약함 깊은 속에 있는 그것들을 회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단순히 우리의 믿음에서 그 연약한 병뿐만이 아니라 그 영혼의 구원까지 하나님 앞에 해결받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오늘날 우리 마음 가운데 놓여져 있는 연약함들이 무엇인가요? 혼자만 깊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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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들고 있는 연약함들이 어떠한 것들이 있나요?
이 시간 예수님을 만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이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분명히 알고 그 예수님이라면은 나의 그 연약한 깊은 속에 있는 그 연약함까지 해결해 주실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이 믿음을 갖고 나아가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이 혈루증 여인이 그 믿음을 갖게 한 이유는 무엇이냐면은 예수님께서 행하셨던 그 놀라운 소식들을 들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에서 믿음이 시작되어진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에게는 어떠한 것들이 있나요? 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이 거룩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고 우리를 위해서 어떠한 일을 행하셨는지 말씀을 통해서 오늘 우리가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마음을 주실 때에 이 마음을 붙들고 그것을 우리에게 믿음으로 붙잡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단순히 지나쳐가는 설교의 설교들이 아니라 오늘날 주시는 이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말씀이 되어서 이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라면, 하나님이라면은 나의 연약함들을 회복시켜 주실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이 믿음이 우리 가운데 생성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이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분명히 깨닫고 여러분들의 믿음의 고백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연약한 상처들과 그 상처의 단순한 회복뿐, 증상의 완화뿐만이 아니라 그 영혼의 깊은 구원의 문제 또한 온전히 해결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상 밖으로 다시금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이 여인을 통해서, 이 여인을 통해서 분명히 그 많은 무리들 가운데 알려주고 싶어 하시던 것, 예수님 앞에 나오는 것은 어떠한 지위의 높고 낮음이 아니라 예수님 앞에 나오는 그 믿음, 간절함, 그 소망을 붙들고 나올 때에 그 어떠한 물질의 여하가 아니라 지위의 여하가 아니라 우리의 어떠한 죄악 가운데의 문제가 아니라 그 믿음으로 나아올 때에 예수님께서는 만나주시고 회복시켜 주신다는 사실을, 그 많은 무리들 가운데에 그 분명한 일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가시다가 이 여인을 들어 일으켜셔서 이 여인을 통해서 하시는 그 오늘 증거된 말씀처럼 오늘 우리가 내게 이 믿음이 갖고 나의 연약함을 회복되었을 때에 단순히 나 혼자만 하나님과의 그 관계를 맺고 끝내는 것이 아니라 세상 가운데로 나아가서 내게 받은, 내가 받은 그 은혜들을 많은 많은 사람들 가운데 풀어놓아서 온전히 주님께 영광이 되어지는 귀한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